오늘은 안양지역을 다녀왔습니다. 안양지역은 조정대상 지역인 동안구와 비조정대상 지역인 만안구로 이루어진 지역입니다. 조정대상 지역 같은 경우에는 분양권 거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안양시 동안구 조정대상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분양권 거래가 가능한 아파트가 있다고 해서 한번 그 지역을 다녀와 봤습니다. 임성배 TV.
보는가 된데크. <laughs>
차를 타고 평촌 어바인퍼스트 주변을 한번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규모가 커서 그런지 차를 몰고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공사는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어 보였습니다. 아파트의 규모가 정말 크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3850세대 총 34개의 동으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34개의 동이면 정말 엄청난 규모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마어마한 이 규모의 아파트가 어떻게 변해갈지 정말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차에서 내려서 아파트 주변을 슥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아파트 주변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상당히 궁금했거든요. 어바인퍼스트 주변에는 초등학교가 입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초등학교 주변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그 초등학교의 이름은 호원초등학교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초등학교였습니다. 평촌 어바인퍼스트 부지 안에는 원래 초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은 개발이 진행되는 계획 속에서 그 초등학교 부지가 신설되기로 한 것이 이제 취소가 됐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초등학교가 생길 그 부지에 새롭게 아파트가 추가로 건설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초등학교 부지 안에 2개에서 3개 동 이상의 아파트가 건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정대로 평촌 어바인퍼스트 안에 초등학교가 신설됐으면 하는 아쉬움이 개인적으로 있었습니다. 초등학교를 둘러보고 내려오는데 나무 위에 비둘기 두 마리가 앉아 있었습니다. 사이가 좀 좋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아내 생각이 갑자기 났습니다.
호원지구를 재개발하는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새 아파트가 부족한 안양 평촌 지역에 공급되는 아파트로 분양가는 전용면적 59제곱미터가 4억 5천, 전용면적 85제곱미터가 6억 수준에 분양을 했었습니다. 1순위 청약에 총 58,690명이 청약해서 평균 49.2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한 아파트입니다. 평촌 어바인퍼스트의 위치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956번지 1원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규모는 아파트 지하 3층부터 저층은 15층, 최고층의 높이는 29층으로 건축되며 34개의 동으로 대규모 아파트로 건설되게 됩니다. 세대수 3,850세대이며 39제곱미터부터 85제곱미터 구성으로 중소형 이하 평형으로 구성되게 됩니다. 아파트 준공은 2021년 1월 예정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의 전매 제한 대상 주택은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 공고한 이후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분부터 적용이 됩니다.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조정 대상 지역 지정 공고일 이전에 주택 공급이 되어 분양 계약이 체결된 분양권입니다. 따라서 어바인퍼스트는 안양시 동안구 조정 대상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분양권 전매 제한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혼자서 아파트 주변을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녔습니다. 혼자 다니면 굉장히 심심합니다. 그런데 건너편이 보였어요. 건너편을 보니까 안양호계 종합시장이라고 하는 간판이 보였습니다. 재래시장으로 보였어요. 간판이 있는 것으로 보아 규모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온누리 약국도 옆에 있었고 대로변 상권들이 잘 형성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평촌 어바인퍼스트 건너편에 평촌 더샵 아이파크라고 하는 아파트가 보였습니다. 총 1174세대로 2019년 3월인 올 초에 준공이 된 새 아파트였습니다. 이 아파트의 시세는 59제곱미터가 6억에서 6억 5천만 원 선, 84제곱미터가 8억 수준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앞으로 평촌 어바인퍼스트의 시세가 어떻게 변화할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지하도가 있어서 지하도를 통해서 건너편으로 건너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아름다운 벽화가 이렇게 지하도에 있더라고요. 잠시 그림을 감상하고 건너편으로 건너가 봤습니다.
더샵 아이파크 옆에 보니까 이렇게 덕현지구라고 하는 곳이 철거 진행 중이었습니다. 인근 부동산에 물어보니까 덕현지구의 분양 일정이 미루어지면서 2020년인 내년 6월 전에 분양을 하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명도가 다 완료가 되지 않아서 분양 일정이 계획보다 좀 늦어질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안양 덕현지구의 분양을 기다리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덕현지구의 입지가 상당히 우수하고 지하철 역사 추가 신설로 인한 프리미엄 가치까지 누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분양 일정이 지속적으로 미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덕현지구 분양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안양 지역에 곧 분양을 하게 될 안양예술공원의 아르테자이 분양 물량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평촌 어바인 퍼스트를 다녀오면서 최근에 입주를 한 평촌 더샵 아이파크와 개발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덕현지구 주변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평촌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1기 신도시로서 1989년도 8월에 한국토지공사에서 개발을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체계적으로 이루어진 도시이다 보니까는 지하철 확충망이나 교통 인프라 시설들이 굉장히 잘 갖추어진 곳입니다. 이런 동안구 지역의 단점은 오래전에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됐다는 장점은 있지만 구축, 즉 낡았다는 단점이 공존합니다. 이러한 구축 아파트가 많은 동안구 지역의 조정 대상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분양권 거래가 가능한 평촌 어바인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장점을 갖고 있는 아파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향후 이 평촌 어바인퍼스트의 가격이 얼마나 더 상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고요. 최근 부동산 시장이 규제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많은 조정 대상 지역들을 해제하기도 하고 지정하기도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된다 하더라도 지정 이전에 분양한 아파트, 즉 분양을 하고 계약이 체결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다는 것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것은 굉장히 희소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을 하게 됐을 때 그 이전에 분양이 완료돼서 계약이 체결된 아파트는 거래가 된다는 희소가치를 가지고 있지만 그 이후에 분양한 아파트들은 이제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분양 물량들이 잠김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되기 전에 분양권 거래가 가능한 아파트들이 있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눈여겨보시고 적당한 타이밍에 매입을 하신다면은 입주하는 시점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시세 차익이 있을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부족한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을 해 두시면 빠르게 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